순천 지역 쓰레기 매립장 용량 포화 문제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이백이십 톤씩 발생하는 쓰레기를 처리하기 위해 순천시는 당장 새로운 매립장을 찾아야만 하는 실정인데요.
네, 순천시 폐기물 처리 시설 입지선정위원회가 이 년 동안의 논의 끝에 최적 후보지 한 곳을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이 후보 지역 주민과 함께 행정 절차가 추진될 전망인데요. 자세한 소식을 현장 점검 삼백육십 도를 통해 살펴봅니다. 서경 기자입니다.
순천시 폐기물 처리시설 입지선정위원회가 열네 차례에 걸친 회의를 진행한 결과 네 곳의 후보지 가운데 월등면 송치 지역이 일 위로 선정됐습니다. 매립장 접근성과 세대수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점수를 냈는데 월등면 송치 지역이 팔십 점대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후보지였던 구상리가 이 위, 주안면이 삼 위, 건천마을이 사 위입니다.
평가에 의해서 우리가 얼마 얼마 점수가 나왔을 뿐이지 그 네 개는 전체가 매립지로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지역들이에요. 근데 어, 평가를 했기 때문에 우선순위로 월등이 된 거죠. 그래서 어, 월등을 어, 가장 우선순위로 두고 시에서는 이제 행정적으로 어, 진행을 해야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월등면 송치 지역 주민들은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폐기물 처리시설 인근 이 킬로미터 이내 지역에 상동마을과 외동마을, 이문마을이 위치해 있는데 주민 백오십 세대가 영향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주민들은 후보지 적합도 일 위 결정에 대해 종합적인 의견을 수렴하고 있는 상태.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기보다 후보지 결정사항에 대한 존중 속에 지자체와 협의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꼭 반대만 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거기에 찬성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소각장이 어떻다는 것을 좀 알리고 그래서 그 주민들을 설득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순천시는 다음 달 주민 설명회를 열고 입지선정위원회의 결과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매립장 인근 이 킬로미터 이내 지역 주민에게 지원할 인센티브 내용에 대해서도 혜택을 설명할 계획입니다. 인센티브 안을 자세히 살펴보면 두 가지 안이 마련됐습니다. 체육시설이나 수영장 같은 주민 편익시설을 설치하고 주민 세대당 매달 최대 백만 원을 지급하거나 주민 편익시설을 설치하지 않고 주민 세대당 매달 최대 이백만 원을 지급하는 내용입니다. 지원 기간은 이십 년입니다.
지원 방법과 세대별 구체적인 수령 금액은 앞으로 구성될 주민지원협의체를 통해 최종 결정할 계획입니다.
친환경으로 최첨단 시설로 아주 안정하게 시설을 설치할 겁니다. 거기에 계시는 사시는 주민들도 저희 부모님처럼 생각을 해서 그런 시설들을 가꾸고 또 운영을 할 계획이고요. 우리 시 입장은 충분한 인센티브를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과감한 인센티브를 제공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순천시의회는 주민 인센티브 제공 계획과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지원할 방침입니다. 의회는 지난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 두 차례 주민 지원을 위한 조례 개정안을 통과시킨 상태입니다. 효율적인 지원이 지켜질 수 있도록 조례 추가 개정도 준비할 계획입니다.
행정을 신뢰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강구하는 게 우리 시의 역할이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저희 의회에서도 부족한 조례가 있다면 센터 운영 조례에 따른 문제점들을 꼼꼼히 살펴서 조례로 만들어서 지역 주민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오는 이천삼십 년 폐기물 관리법이 강화되면서 쓰레기 직매립이 금지됩니다. 종량제 봉투에 담긴 폐기물을 그대로 땅에 묻는 게 불법인 겁니다. 순천시에 들어서는 새 매립장은 생활 폐기물을 모두 소각하고 남은 재를 땅에 묻는 방법으로 운영합니다. 네 곳의 매립장 후보지 가운데 적합도 일 위로 선정된 월등면 송치. 주민과 지자체의 협의와 조율이 최대 관건으로 남은 가운데 오는 이천이십오 년 들어설 순천 클린업 환경센터 건립을 위한 논의는 지금까지의 과정보다 앞으로가 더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점검 삼백육십 도 서경입니다.